자, 우리 드라마 우리 주인공분들뿐만 아니라 이덕화, 남기애, 김홍파, 윤복인, 동하, 장혁진, 김혜원, 허준석, 황찬성 씨 등이 네, 아니, 앉아주시죠. 그렇죠. 네, 재밌는 드라마를 만들어 주실 겁니다. 자, 그래요. 예, 센스 있게 앉아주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한 분 한 분 포토타임을 시작을 할 텐데요. 역시 떨리는 순간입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소개를 드릴 테니까요. 어, 호명이 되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 최초로 로맨틱 코미디에 도전합니다. 지창욱 씨, 예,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네, 기소 성공률 일 위 정의감 투철한 검사인데요. 우선 좌측부터 보시면서 오신 기자님들 그리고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인사, 손인사 한번. 네, 손은, 네, 그렇죠. 가운데도 해주시고요. 가운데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일단 가운데를 보시고, 네, 어, 네, 거기까지. 자, 지금 보신 포즈는 우리 유세 때 보셨던 그 포즈인데요. 어, 어제 대선은 끝났지만 수목 대전은 또 오늘부터의 청취. 네, 우리가 또 승리하길 바라면서 그때 포스터 때 하셨던 포즈 한번 멋지게 한번. 그렇죠. 네, 시선은 앞쪽을 보시고, 앞쪽을 보시고. 네, 배우 기호 일 번 지창욱 씨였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자, 다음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더욱 성숙해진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남지현 씨 나와주시죠. 어, 사뿐 사뿐. 네, 역시 시선은 좌측부터 손을 한번, 네, 가운데 똑같이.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수습 검사, 특히 이제 무한동력 기타보험으로 소개해야 되는데요. 자, 역시 똑같아요. 우리 선거 티저 영상 때, 네, 굉장히 재밌고, 어, 네. 앞을 보시고, 시선 앞쪽으로, 네. 그리고 지현 씨, 어, 좋아요. 거기다 하나 더, 하나 더. 우리 그때 댄스 사, 아, 살짝 추셨던 거, 여기서 살짝 한번 보여주시죠. 음, 그래요, 예. 네. 손을 들고, 어, 네. 깜찍하게, 아우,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오신 시청자분들, 그리고, 어, 우리 기자님들께 하트 한번 살짝 놔주시죠. 예쁘게. 네, 잘하셨습니다. 어우, 네, 작은 하트까지. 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훈남입니다. 훈남인데요. 예, 잠깐만 태주 씨. 제가 소개를 드릴 테니까, 아, 소개해주세요, 소개해주세요. 괜찮습니다. 네. 자, 왜냐면 이분을 소개해드리는데 그냥 소개해드리면 제가 죄송하기 때문에 무려 이분은 데뷔가 몇 년인지 아시는 분?
무려 십칠 년 전 드라마 피아노에서 데뷔를 하셨습니다. 아, 굉장히 관록의 연기자세요. 자, 태준 씨 나와주시죠. 네, 중후함을 담아서 성큼성큼. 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시선은 좌측부터 역시 관록의 연기자답게 한번 멋있게 손인사를. 네, 그리고 가운데도, 가운데도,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네. 자, 우리 십칠 년차 배우답게 여기서 한번 가운데를 보시고, 네, 역시 포즈 한번. 자, 가겠습니다. 뭐 선거 유세 티저 때 하셨던 포즈 좋아요. 아, 네, 화이팅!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아, 역시 뒷걸음마저 중후합니다. 네, 지금 박수 치면서 보고 있죠? 자, 일단 제가 소개해드릴 테니까 잠깐만 계세요. 앉아 계세요. 자, 이분이 우리 드라마에 출연합니다. 네, 헬로 비너스의 멤버시죠. 권나라 씨 모시겠습니다. 네, 이 무대는 처음일 텐데요. 네, 역시 좌측부터 보시면서 보시면 손 한번 살짝 흔들어 주시고요. 좌측부터 나라 씨. 네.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도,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자, 이제 무대 적응이 끝나셨을 거라고, 어, 판단하고, 그래, 화이팅하고. 자, 나라 씨.
네.
네, 그 드라마 발표는 처음이시죠?
네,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음, 처음인 분들은 그냥 안 보내드리거든요. 네, 뭐, 예, 같이 멤버들하고 활동하실 때처럼 그때 이제 발산하셨던 끼를 여기서 한번, 네, 몇 초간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레디, 액션. 어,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요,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하트로 마무리 인사를 하트로, 하트로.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자, 저희가 네, 깜짝 네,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훌륭하게 소화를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이제 커플샷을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창욱 씨, 남지현 씨 나와주세요. 아우, 좀 전에 저희 컬투쇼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그 경쾌함, 그 즐거움을 여기서도 한번 보여주셔야 되는데, 자, 저희 이제 커플 포토샷은 그냥 가지 않겠습니다. 아시죠? 네, 그때. <laughs> 그래요. 자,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보셨는데요. 선거 유세 네, 취재 영상에서 보셨던 네, 저희 끌어안는 영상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고! 네, 자, 자, 작자템하고, 네.
자, 짠, 네, 짠. 그래요. 요 사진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하셨습니다. 어, 마지막 부위까지. 그래요. 자, 지연 씨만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네. 자, 다음은 최태준 씨 나와주시죠. 과연 두 분은 브로맨스가 될까요? 아니면 악연이 될까요? 어, 네, 바로 나옵니다. 여기서만큼은 브로맨스입니다. 네, 어, 하트까지. 자, 그럼 창욱 씨도 하트 한번 같이. 네. 자, 대신 두 분은 또 뭐 어떤 관계가 있, 있을지 또 사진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포토타, 아, 포토타임을 두 분 서로 등을 한번 맞대보시죠. 등을 맞대보시고 시선을 앞쪽으로 부리부리하고 강렬한 카리스마 넘친 모습으로. 아, 그래요. 자, 시청자분들 모두 이 두 분의 눈빛에 빠져듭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 다 잠깐 들어주시고요. 자, 아, 창욱 씨 남아 계셔 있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나라 씨, 권나라 씨 나와주시죠. 자, 두 분을 모신 거는 좀 전에 하이라이트 영상 보셨지만, 아, 전에 애인 사이였습니다. 애인 사이였으니까 살짝 팔짱 한번. 팔짱, 그렇죠. 네, 팔짱 한번 껴주시고, 시선 좌측부터 보시고, 손을 한번 살짝, 네, 손을 살짝, 가운데, 가운데, 네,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에도. 자, 그리고 이제 두 분의 관계가 깨졌습니다. 등을 서로 맞대보시죠. 그래요. 야, 사진으로 다 저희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선 앞쪽으로, 시선 앞쪽으로. 네, 잘하셨습니다. 자, 두 분은 잠깐만 이제 들어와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나머지 두 분, 남지현 씨, 최태준 씨 나와주시죠. 네, 조금 전에 이제 피의자와 변호사로 만났는데요. 네, 일단 여기서는 먼저 다시, 예, 두 분 다 다정하게 팔짱을 한번 껴주시죠. 네, 팔짱을 껴주시고, 네, 괜찮습니다. 자, 시선 좌측부터. 네, 그리고 가운데로, 가운데도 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봐주시고요. 자, 저희가 알고 있기로 최태준 씨가 남지현을 조금 좋아하게 되죠, 그죠? 네. 네, 좋아하면서 끄덕이고 계신데, 모든 분들이 그 끄덕임을 사진 한 장으로 보고 싶어 하십니다. 과연 최태준 씨는 남지현한테 어떻게, 남지현 씨한테 어떻게 이제, 네, 본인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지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잘하시고 계십니다. 자, 시선 앞쪽으로. 최, 최태준 씨 시선 앞쪽으로, 네. 바로 이 포즈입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계시고요. 자, 두 분 다 나와주시죠.
자, 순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창욱 씨가 저와 제일 먼 곳, 먼 곳, 그 옆에 남지현 씨, 그리고 나라 씨, 권나라 씨, 그 다음에 최수진 씨 가운데로 와주시죠. 거기 표시가 돼 있죠. 네, 지현 씨하고 나라 씨가 가운데 서주시고요. 자, 이제 저희 드라마 이제 화이팅을 해야 되는데, 화이팅을 조금 전에 하셨던 것처럼, 하셨던 것처럼 멋지게, 네, 선거 이상한 것처럼 우리 수목대전에서 일 등을 해야 됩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좌측부터, 네, 그리고 가운데도, 가운데도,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오른쪽에도, 네. 자, 그리고 빠지면 허, 어, 서운하니까 제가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면 앞을 보시고 파이팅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그 손으로, 오른손으로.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네, 계시고요. 자, 밑에서 감독님께서 굉장히 또 흡족하게 보셨는데요. 올라와 주시죠. 이야, 네, 오, 네, 우리 박선호 감독님이십니다. 예, 말씀드렸죠. 선호. 예, 모든 분들이 좋아하는 드라마를 만드신 바로 그분입니다. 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방금 포즈 보셨죠? 이렇게. 예. 자, 포즈 똑같이 해주시고요. 해주시고, 시선은 역시 좌측부터, 좌측부터. 네, 시선 좌측부터. 네, 제가 있는 쪽부터. 네, 제가 있는 쪽부터 해주시고. 네, 그리고 가운데도, 가운데도. 그리고 오른쪽에도, 오른쪽 시선 보시고요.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계시고요. 자, 마이크를 우선 감독님께 드리겠습니다. 감독님께서는 우리 드라마 수상한 파트너 시작과 어떤 드라마인지 먼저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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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연출을 맡은 박선호 피디라고 합니다. 네, 사람 많은데 이렇게 서본 적이 없어서 <laughs> 네, 긴장돼서 좀 죄송합니다. 그 어찌됐든 일단 예, 어제 나라에 큰일이 있었는데 그 큰일을 잘 겪고 오늘 이렇게 와주신 우리 방청객분들이랑 기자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아, 목이 메네요. 그, <laughs> 아, 저 좀 불성실하게 들릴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저희 드라마에 대한 설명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저희 권 작가님이 기획의도에 쓰신 그 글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획의도를 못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뭐 그대로 말씀드리면 뭐 편견 많은 세상에서 서로 손을 마주잡고 맞서 싸우는 성장 드라마인 동시에 에, 꽤 웃기는 로맨틱 코미디이자 <laughs> 그리고 기억을 반복하는 연쇄살인범에게 쫓기는 긴장감 넘치는 스릴러이기도 하고 결국에는 서로를 위해 희생하는 가슴 싸하게 만드는 멜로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네, 있을 건 다 있는 드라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결국은 재밌는 드라마가 우리 수상한 파트너입니다. 자, 마이크를 창욱 씨 받아주시고요. 네, 극중에서 맡으신 캐릭터 그리고 어, 출연하신 소감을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수상한 파트너에서요, 어, 노지, 노지욱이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철두철미하고요, 기소율 일 등 검사고요, 굉장히 냉철한, 네, 범죄자 앞에서는 정말 무서운 검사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그 노지욱이라는 인물이 은봉이라는 여자를 만나서 일이 조금씩 꼬여갑니다. 네, 그런 이야기고요. 네, 이번에 수상한 파트너라는 드라마를 하면서 어, 굉장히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너무너무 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방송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많은 분들께서 저희 방송 보면서 어, 굉장히 즐거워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지연 씨.
네, 안녕하세요. 수상한 파트너에서 은봉이 역할을 맡은 엄지연입니다. <laughs> 일단 봉이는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긍정적인 아이고요. 어, 위기에 대처하는 능력도 이겨내는 능력도 강한 아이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까지 힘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고요. 그 덕분에 저도 그래서 촬영하면서 되게 에너지 넘치게 기쁘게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열 시에 첫 방송하는데 어떻게 나올지 진짜 기대가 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설레는 마음으로 보겠습니다. 자, 권나라 씨.
네, 안녕하세요. 수상한 파트너에서 차유정 역할을 맡은 헬로비너스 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차유정 역할을 맡았는데요. 유정이는 굉장히 뻔뻔하고 당당하고 하고 싶은 말은 꼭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고요. 어, 지창욱 선배님의 극중 역할인 어, 이제 지욱이의 전 여자친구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벌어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남자분 남자분 케미뿐만 아니라 저와 지연 양의 케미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자, 잠깐만요. 나라 씨 다시 한번 마이크 들어주시고요. 자, 깜짝 질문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우리 드라마에서 굉장히 이제 또 기대주로 어, 주목을 받고 있는데, 나라 씨가 만약에 인기가 뜨잖아요. 별명이 생길 겁니다. 어떤 별명이 생길지 혹시 생각해 보신 게 있으시겠어요?
아, 드라마를 통해서요?
그렇죠. 인기를 얻었다.
아, <laughs> 아, 한번 생각해보고는 왔는데요.
네.
어, 굉장히 제가 유정이라는 역할에 좀 잘 표현을 해내서 우리나라 만세라는 <laughs> 어, 수식어를 어, 갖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어, 우리나라 만인의 연이 된다는 뜻이죠.
네.
우리나라. 아, 역시 센스가 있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짠 거 아닌데, 그죠?
네, 감사합니다. 네, 짠 거 아니죠?
그러니까요. 네.
<laughs>
왠지 짠 것처럼 들죠, 근데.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는 그러면 태진 씨한테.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역시 똑같습니다.
네, 저는 수상한 파트너에서 지은혁이라는 인물을 맡은 최태준입니다. 아, 먼저 은혁이는 어, 굉장히 뭔가 허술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머리가 비상합니다. 또 과거에 지욱이라는 인물과 어떤 한 사건으로 인해서 굉장히 친했던 사이에서 뭔가 잠깐 어긋나게 되는데요. 뭔가 지금 시기에 돌아와서 계속해서 화해를 요청하고 있지만 지욱이는 거절하고 저를 매몰차게 밀어내지만 어, 은혁이는 그거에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봉이보다도 은혁이가 지욱이를 더 사랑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중견 배우이신 최태진 씨 말씀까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를, 네, 감독님한테 다시 한번. 네. 자, 그리고 감독님, 우리 지금 주인공분들 굉장히 밝고 경쾌하고 즐거운데, 네, 어떠세요? 같이 이제 작업을 하시다 보니까 팀워크 역시 여기서 보여주신 것 이상의, 네, 밝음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좀 자랑을 해주시죠.
아, 네, 그 저도 아직 젊고 입봉 감독이어서 그런지 좀 물색 없이 촬영장에서 예, 놀 때가 있는데 우리 배우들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지들끼리 너무 친해서 예. <laughs> 예. 아, 지들끼리 아니었구나. 예. 네. 그래서 아마 어, 작품 안에서도 이 배우들의 케미가 정말 잘 묻어날 것 같아요. 특히 어, 우리 지창욱 배우에게도 지창욱 배우가 아무래도 나이상으로도 제일 큰 형이고 오빠고 그리고 이제 주연 배우고 하니까 <laughs> 예, 조금 더 이제 배우들끼리 마음을 터놓고 의사소통도 많이 하고 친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했는데 어, 예, 제 부탁을 이백 퍼센트 잘 어, 받아들이고 이 촬영장 분위기를 너무 즐겁게 만들어줘서 전 너무 감사, 연출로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럼 마이크를 다시 한번 주시고요. 사실 감독님께서 하실 말씀이 더 많긴 한데요. 뭐 그러면 오늘 또 시간이 많이 할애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말씀해 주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인사를 하시면 하시고 내려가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 오신 기자님들 그리고 방송을 보신 시청자분들께 오늘부터 첫 방이니까 첫 방 놓치지 마시라고 인사를 제가 이제 구령을 붙이면 인사하고 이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렷해 주시고요. 차렷해 주시고, 네, 이제 경례하면 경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상한 파트너 뭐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몇 시간 안 남았고요. 어, 시청 때부터 이십구 장 마지막 끝까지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렷해 주시고요. 네, 경례해 주십시오. 경례. 네, 수상한 파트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무대 아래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대기실로 다시 가시면 되겠고요. 아, 저희는 지금부터 약 오 분간 아, 준비하는 시간, 무대를 정돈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분 뒤에는 저희 연기자분들 본격 인터뷰가 진행이 될 거고요. 어, 될 거고.